참빛교회 토요기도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먼저 찬송가 88장 같이 부르시며 토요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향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23장 1절로 33절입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봉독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지혜의 말씀을 전해주신지, 내가 꼭 이것은 내 마음에 새겨야 되겠다라는 그 말씀은 어떤 것인지 잘 듣고 따라오시고 읽으시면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네가 높은 사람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너의 앞에 누가 앉았는지를 잘 살펴라. 식욕이 마구 동하거든 목에 칼을 대고서라도 억제하여라. 그가 차린 맛난 음식에 욕심을 내지 말아라. 그것은 너를 꾀려는 음식이다. 부자가 되려고 애쓰지 말고 그런 생각을 끊어버릴 슬기를 가져라. 한순간에 없어질 재물을 주목하지 말아라. 재물은 날개를 달고 독수리처럼 하늘로 날아가 버린다. 너는 인색한 사람의 상에서 먹지 말고 그가 즐기는 맛난 음식을 탐내지 말아라. 무릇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사람됨도 그러하니 그가 말로는 먹고 마셔라 하여도 그 속마음은 너를 떠나 있다. 네가 조금 먹은 것조차도 토하겠고 너희 아첨도 헛된 데로 돌아갈 것이다. 미련한 사람의 귀에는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그가 너희 슬기로운 말을 업신 여길 것이기 때문이다. 옛날에 세워놓은 밭 경계표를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아라. 그들의 구원자는 강한 분이시니 그분이 그들의 송사를 맡으셔서 너를 벌하실 것이다. 훈계를 너희 마음에 간직하고 지식이 담긴 말씀에 너희 귀를 기울여라. 아이 꾸짖는 것을 삼가지 말아라. 매질을 한다고 하여서 죽지는 않는다. 그에게 매질하는 것이 오히려 그의 목숨을 스올에서 구하는 일이다. 내 아들들아, 너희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의 마음도 또한 즐겁다. 내가 입을 열면 옳은 말을 할 때면 나의 속이 다 후련하다. 죄인들을 보고 마음속으로 부끄러워하지 말고 늘 주님을 경외하여라. 그러면 너의 미래가 밝아지고 너의 소망도 끊어지지 않는다. 내 아이들아, 너는 잘 듣고 지혜를 얻어서 너희 마음을 바르게 이끌어라. 너는 술을 많이 마시는 사람이나 고기를 탐하는 사람과 어울리지 말아라. 늘 술에 취해 있으면서 먹기만을 탐하는 사람은 재산을 탕진하게 되고 늘 잠에 빠져 있는 사람은 누더기를 걸치게 된다. 너를 낳아준 아버지에게 순종하고 늙은 어머니를 업신여기지 말아라. 진리를 사들이되 팔지는 말아라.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렇게 하여라.
의인의 아버지는 크게 기뻐할 것이며 지혜로운 자식을 둔 아버지는 크게 즐거워할 것이다. 너희 어버이를 즐겁게 하여라. 특히 너를 낳은 어머니를 기쁘게 하여라. 내 아이들아, 나를 눈여겨보고 내가 걸어온 길을 기꺼이 따라라. 음란한 여자는 깊은 구렁이요 부정한 여자는 좁은 함정이다. 강도처럼 남자를 노리고 있다가 숱한 남자를 변절자로 만든다. 재난을 당할 사람이 누구며 근심하게 될 사람이 누구냐? 다투게 될 사람이 누구며 탄식할 사람이 누구냐? 까닭도 모를 상처를 입은 사람이 누구며 눈이 충혈될 사람이 누구냐? 늦게까지 술자리에 남아있는 사람들, 혼합주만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아니냐? 잔에 따른 포도주가 아무리 붉고 고와도 마실 때에 순하게 넘어가더라도 너는 그것을 쳐다보지도 말아라. 그것이 마침내 뱀처럼 너를 물고 독사처럼 너를 쏠 것이며 눈에는 기이한 것만 보일 것이며 입에서는 허튼 소리만 나올 것이다. 바다 한가운데 누운 것 같고 돛대 꼭대기에 누운 것 같을 것이다. 사람들이 나를 때렸는데도 아프지 않고 나를 쳤는데도 아무렇지 않다. 이 술이 언제 깨지? 술이 깨면 또 한 잔 해야지 하고 말할 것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잠언은 솔로몬이 계속해서 30가지 지혜를 말하겠노라 라고 전장에서 이야기한 후에 여섯 번째에서 18번째에 속하는 그런 지혜의 말씀입니다. 그걸 하나하나 저희가 다 볼 수는 있겠지만 오늘은 그럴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저는 크게 두 가지에 초점을 두고 싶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어른들의 말을 잘 들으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이와 함께 거기에는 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나이가 많다라고 해서 모두가 다 지혜 있는 것은 아니겠지요. 하지만 누가 지혜가 있고 어떤 사람의 말을 우리가 들어야 하는지도 분별할 수 있는 것이 그것이 바로 지혜이다라는 겁니다. 경험이 많고 이 세상을 살아본 사람들은 그 삶의 연륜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지혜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책으로 배울 수 없고 우리가 이론적으로만 알지 실제적으로는 배울 수 없는 것들을 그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겪은 삶이 그들에게 그런 지혜를 가르쳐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솔로몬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아이들아, 나를 보고 나를 따르라고. 그러면서 내가 넘어졌던 그 길을 너희는 넘어지지 말라. 내가 빠졌던 함정에 너희는 빠지지 말라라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연세 많으신 분들을, 아니면 나이가 있으신 분들, 아니면 우리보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꼰대라느니, 혹은 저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이 세상과는 상관이 없냐느니 하면서 그들을 외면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 자체가 지혜임을 깨닫고 그들이 전해주는 그 말 가운데 우리가 지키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지켜야만 하는 그러한 말을 잘 듣고 그것을 품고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또한 이것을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가 그렇게 자라나야 되고 성장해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여러분, 사실 우리 매번 느끼지 않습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어디가 아프고 쑤시고 이럴 때마다 아, 나이가 들고 계속해서 시간은 가는구나 느끼는데, 그것을 그냥 허다하게 보낼 것이 아니라 그 시간 가운데 우리가 지혜롭게 살면서 다음 세대에 그 지혜를 넘겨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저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러한 이야기를 들을 때에, 이러한 지혜의 말씀을 들을 때 그것을 실천으로 옮겨야 되는데, 때와 장소에 따라서 지혜롭게 행동하고 눈앞에 지금 당장 보이는 그러한 이득을 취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왕 앞에서 음식을 먹을 때 누가 앞에 앉아 있는지 살펴보라고 하고, 그 음식이 너무나도 귀하고 너무나도 좋은 음식이어서 내가 정말 식욕이 막 돋을 때에 목에 칼을 대서라도 그것을 억제하라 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이 먹고 마셔라 하더라도 그 사람에 따라서 그 식욕을 억제해야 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 때와 장소에 따라서 거기에서 지혜롭게 행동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당장 내 눈앞에 있는 것이 나에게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나를 배부르게 할 것 같고, 나에게 엄청난 그 만족을 가져다 줄 것 같지만 결국에는 그것마저도 토해버릴 그런 날이 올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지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 내 앞에 술이 있어서 이것을 먹고 마시고 이것을 즐기다 보면 결국에는 멸망의 길로밖에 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그것에 사로잡혀서 그곳에 빠져 술 중독을 하고 중독에 빠져서 그렇게만 삶을 낭비하는 그러한 결과만 가지고 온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지혜롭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당장 내 눈앞에 있는 것을, 그것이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것을 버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 그리고 나의 선배, 삶의 선배, 신앙의 선배들의 이야기를 들어서 거기서 내 삶에 꼭 필요한 것들을 적용함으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또한 우리가 이 다음 세대에 그러한 지혜를 남겨줄 수 있는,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는 그러한 지혜가 우리 가운데 차 넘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 매달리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매주 말씀드리지만 우리 스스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을 읽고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거기에 참된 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 것을 우리가 정확히 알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얼마나 큰 은혜를 내려주셨는지 알 때에 우리가 정말 진정으로 사모하는 우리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그곳에 진정한 지혜가 있음을 깨닫고 우리의 눈을, 우리의 믿음을 시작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때와 장소를 가릴 수 있는 지혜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그 지혜가 차고 넘쳐서 우리가 다음 세대에 그 지혜를 물려줄 수 있는 그러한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우리 교회 어르신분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그분들의 지혜로운 지혜를 우리가 본받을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나오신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때와 장소에 맞게 행동하는, 정말 주님 나라를 바라보며 주님의 나라의 시민답게 행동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저희의 마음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지혜로운 삶을 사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이웃에게, 다음 세대에게 그 지혜를 나눠줄 수 있는 그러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믿음의 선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그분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분들이 저에게 전해주시는 그 지혜를 저희가 잘 받아들이고 그분들을 잘 섬기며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왔으니 이 기도 제목들을 통하여 주님께서 주님의 뜻을 펼치시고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항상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자유롭게 기도하시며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